안녕하세요. 밤비티비 밤비입니다. 지금 밤빵이는 이렇게 바디필로우에 안겨서 사람처럼 잠을 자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강아지 꼬리는 만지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. 강아지들이 싫어한다고. 오늘은 제가 골든리트리버 밤비 밤빵이의 꼬리랑 발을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왜 골든리트리버를 키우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. 밤빵이의 꼬리를 만져보겠습니다. 아무 감흥이 없나 봐요. 지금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움직임이 없어요. 물결치는 뒷발. 귀찮은데 참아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밤빵이는 여기를 이렇게 사람처럼 발 마사지 해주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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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 다음 앞발. 이럴 때 보면 너무 매가리가 없지 않나요? 자, 어. 밤비는 항상 제가 편집하는 곳 바로 이렇게 아래에 있는데요. 제가 발로 이렇게 혹시 툭툭 친다거나 해도 가만히 있습니다. 아이고. 그냥 전체적으로 미동이 없어요. 촬영을 이어서 하느라고 밤비 이렇게 귀여운 목걸이도 생겼습니다. <laughs> 골든리트리버를 키우면서 제가 제일 많이 느낀 건 애들이 무감각해요. 왜 천사견이라고 하는지 알 만큼 나쁘게 말하면 나태하고 좋게 말하면 순합니다. 그럼 여러분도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! 그리고 밤비는 지금 엄청 행복한 표정입니다. 그치 밤비야? 안녕!